자, 여러분 봅시다. 열 개 좀만 힘내고. 자, 보자. 자, 여러분 그래도 이 문제는 중짜리라서 그런지 그냥 한 번만 하면 됩니다. 한 번만 하고 결과를 보면 돼. 그럼 여러분이 이제 이걸 쫓아야 돼. 자, 원래 에이비라는 물통에 어, 에이그램, 비그램의 물이 들어있대. 자, 우리 여기까지 읽었어. 그 다음에 퍼내어 A의 물을 삼분의 일 퍼서 B에 넣-, 일단 이거부터 해요. 끊어, 끊어. 자, 일단 한번 시행해. 그러면은 자, 이거 일 번이라고 할까? 자, 일 번을 시행하면은 여기서 삼분의 일을 꺼내서 여기 줬잖아요. 그럼 여기 몇 남아요? 몇 돼요? B 플러스 삼분의 일 에이가 될 거고, 여기는 그러면 삼분의 일이 빠져나갔으니까 얘가 있겠죠. 여기가 돼요. 이해됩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한대? 자, 요거 이 번이라고 할까? B에 들어있는 물을 이분의 일을 퍼서 A에 넣겠대. 여기까지 하면 끝이네. 자, 두 번째, 여기서 이분의 일을 퍼서 여기로 주겠대요. 그러면은 삼분의 이에이가 들어있었는데 여기서 이분의 일 들어오잖아? 요렇게. 그럼 여기는 그러면 이분의 일이 남잖아? 요렇게. 자, 그럼 계산하면은 육분의 오에이 플러스 이분의 일비 요렇게 되겠네. 자, 그래서 뭐래요? 이게 A 다시, 이게 B 다시, 그걸 식으로 써달래. 여기가 질문. 괜찮아요? 그럼 여러분 봐봐. 이 육분의 일은 나중에 생각하고요. 우리가 지금 얘를 잡는다 생각해봐. 얘를 잡는다 생각하면은 지금 어쨌든 에이비를 여기 놓을 거잖아. 에이비를 여기 놓을 거야. 그럼 우리가 여기를 이제 추론할 수 있겠네. 자, 이렇게 나와야 되거든. 이렇게. 이렇게 나온다고? 그런데 얘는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할 거잖아. 자, 요거라 여기 있는 행과 여기 있는 열을 곱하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얼마 돼야 돼요? 육분의 오가 돼야 여러분 곱하면 육분의 오에이가 나오겠네. 이해되죠? 그럼 여기 뭐 있어야 돼요? 이분의 일이 있어야 육분의 오에이 플러스 이분의 일비 해서 A-가 들어오겠네. 자, 그 다음에 얘는 그러면 이런 모양이잖아. 육분의 일에이. 자, 그럼 여기서 요 행과 요 열을 곱해준 게 얘잖아요. 그럼 여기는 몇이 돼야 되죠? 육분의 일. 그 다음 여기는? 자, 질문. 자, 다 왔어. 지금 이제 이 모양 만들어야 되니까 육분의 일만 밖으로 빼면 돼요. 그럼 육분의 일만 밖으로 빼보면은, 자, 육분의 일 밖으로 뺄 거야. 자, 요렇게. 자, 그럼 여기서 육분의 일을 빼내면 여기 오 남고, 여기 삼 남고, 일 남고, 삼 남고, 자, 이게 피큐알에스가 되겠네요. 얘네 싹 다 더하래. 이걸 싹 다 더해요. 그럼 오 더하기 삼 더하기 일 더하기 삼이잖아. 십이가 정답이 나오겠다.